비가 내리는 서울의 새벽, 김지훈은 창가에 서서 손에 쥔 반지를 내려다보았다. 십 년의 사랑이 이 순간에 무너질 줄 누가 알았을까? 문득, 문득 들려오는 문 두드림 소리에 그의 심장이 멎을 듯했다. 그리고 문이 열리자 그곳에 서 있는 사람은 그의 약혼자, 할리우드에 빛나는 별 알렉스리였다. 지훈아, 미안해. 이제 모든 걸 말할게. 그 한마디가 십 년의 세월을 산산조각 내기 시작했다. 지훈은 그날 아침 평소처럼 커피를 내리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서울의 가을 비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그의 마음처럼 불안하게 울렸다. 서른다섯 살의 나이, 그는 성공한 변호사였다. 사무실에서 수많은 이혼 소송을 처리하며 사람들의 사랑이 얼마나 연약한 것인지 뼈저리게 느꼈다. 하지만 그의 사랑은 달랐다. 알렉스와의 십 년은 비밀 속에 피어난 꽃처럼 아름다웠다. 그들은 십 년 전 우연히 만난 그날부터 서로의 삶을 채워왔다. 지훈은 알렉스를 평범한 영화 제작자로 알았고 알렉스는 지훈의 일상에 조용히 스며들었다. 그런데 왜 오늘처럼 특별한 날에 이 비밀이 드러나야 했을까? 지훈의 마음속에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의심은 어젯밤 알렉스의 이상한 전화통화에서 시작되었다. 할리우드에서 온 전화야. 중요한 일. 알렉스는 그렇게 말하며 방으로 들어갔고 지훈은 그 뒤로 잠을 이루지 못했다. 십 주년 기념일, 그들은 특별한 여행을 계획했다. 제주도의 바다를 보며 반지를 교환하고 미래를 약속할 날. 하지만 아침이 밝아오자 알렉스의 표정은 어두웠다. 지훈은 부엌에서 알렉스를 기다리며 과거를 떠올렸다. 그들의 만남은 운명 같았다. 십 년 전 지훈은 서울의 작은 카페에서 피곤한 하루를 마무지며 커피를 주문했다. 그곳에 알렉스가 앉아 있었다. 스물여덟 살의 지훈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법정에서 싸우는 삶에 지쳐 있었다. 알렉스는 웃으며 다가와 커피 한 잔 사줄까요? 당신의 눈빛이 외로워 보이네요. 라고 말했다. 그 순간 지훈의 세상이 변했다. 알렉스는 서른한 살의 나이로 할리우드에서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배우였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정체를 숨겼다. 왜냐하면 지훈을 사랑하게 된 순간부터 그의 삶은 더 이상 스타의 것이 아니었다. 알렉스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할리우드의 압박 속에서 지친 영혼이었다. 그는 서울로 피신하듯 왔고 지훈을 만나며 진정한 자신을 찾았다. 그들의 첫 데이트는 한강변 산책이었다. 비가 내리던 그날 우산을 함께 쓰며 손을 잡았고 지훈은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단어를 속으로 속삭였다. 엘지비티로서의 삶은 쉽지 않았다. 한국 사회의 시선, 가족의 기대, 직장의 압력. 지훈은 변호사로서 동성애 커뮤니티를 돕는 일을 비밀리에 했지만 자신의 사랑은 여전히 그림자 속에 있었다.
시간이 흘러 그들의 관계는 깊어졌다. 지훈은 알렉스의 영화 일에 대해 물었지만 알렉스는 작은 프로젝트야. 재미로 하는 거지 라고 얼버무리곤 했다. 지훈은 믿었다. 왜냐하면 알렉스의 눈빛이, 그의 포옹이 모든 것을 증명했으니까. 오 년이 지나 그들은 동거를 시작했다. 서울의 아파트에서 함께 사는 삶은 평범했지만 그 안에는 끝없는 따뜻함이 있었다. 지훈이 늦은 밤 사무실에서 돌아오면 알렉스가 따뜻한 국물을 끓여주었다. 오늘도 고생했어, 지훈아. 그 말 한마디에 지훈의 피로가 녹아내렸다. 하지만 알렉스의 부재가 잦아지기 시작했다. 할리우드 출장이라며 몇 주씩 사라지는 날들. 지훈은 불안했지만 사랑 때문에 참았다. 우리는 서로를 믿어야 해. 그는 스스로를 다독였다. 그날 아침 문 두드림 소리가 다시 울렸다. 아니, 그것은 알렉스의 발소리였다. 알렉스가 방에서 나와 지훈을 안았다. 지훈아, 앉아봐. 할 말이 있어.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지훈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테이블 위에 놓인 신문이 눈에 들어왔다. 할리우드 스타 알렉스리 서울에서 비밀 연애 중 이라는 헤드라인. 지훈의 손이 떨렸다. 이게 무슨... 알렉스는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 나는 배우야. 할리우드의 알렉스리. 그 순간 십 년의 세월이 무너지는 듯했다. 지훈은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갔다. 비가 더 세차게 내리기 시작했다. 에, 이제야 말해. 십 년 동안 날 속였어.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알렉스는 눈물을 글썽이며 설명했다. 처음부터 말할 수 없었어. 너를 사랑하게 된 순간 내 삶이 스타가 아니라 내가 된 거야. 할리우드의 스포트라이트는 나를 삼켰어. 하지만 너와의 시간은 진짜 나였어. 지훈은 듣고 싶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에 배신감이 피어올랐다. 십 년, 그 모든 순간이 거짓처럼 느껴졌다. 알렉스가 영화 세트에서 웃는 사진, 팬들의 환호, 그 모든 것이 지훈의 사랑을 짓밟은 듯했다. 나한테는 평범한 삶이었어. 그런데 너는 스타였어. 왜 날 속여? 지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알렉스는 다가와 안으려 했지만 지훈은 밀어냈다. 가지마, 오늘은 혼자 있고 싶어. 알렉스는 문을 나서며 속으로 울부짖었다. 그는 할리우드에서 성공했지만 진정한 사랑을 잃을까 두려웠다. 십 년 전 서울로 온 이유는 휴식이었다. 하지만 지훈을 만나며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되새겼다. 엘지비티 배우로서의 삶은 고립이었다. 할리우드의 계약, 매니저의 압박, 공개되지 않은 사랑. 그는 지훈을 보호하기 위해 숨겼다.
이 비밀이 드러나면 지훈이가 다칠 텐데. 하지만 기자들의 추격이 시작된 지금 더 이상 숨길 수 없었다. 알렉스는 한강 다리로 갔다. 비를 맞으며 그는 지훈과의 추억을 떠올렸다. 첫 키스, 제주도의 여행, 서로의 생일을 축하하던 밤들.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사랑은 진짜였어. 지훈은 집에 홀로 남아 과거를 더듬었다. 변호사로서 그는 수많은 비밀을 지켜왔다. 하지만 자신의 사랑 속 비밀이 이렇게 아플 줄 몰랐다. 그는 사무실로 향했다. 동료들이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았지만 지훈은 무시했다. 오후 내내 그는 클라이언트의 이혼 소송을 준비하며 마음을 가라앉혔다. 사랑은 믿음이잖아. 그런데 왜 이렇게 무너져? 퇴근 후 지훈은 카페로 갔다. 그곳 십 년 전 알렉스를 만난 곳 빈자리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그는 울었다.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상관없었다. 엘지비티로서의 삶은 항상 숨기기였다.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알렉스와의 사랑이 유일한 자유였다. 그런데 이제 그 자유마저 위태로웠다. 밤이 깊어지자 알렉스의 문자가 왔다. 지훈아, 제발 만나자. 설명할게. 지훈은 망설였다. 하지만 사랑의 잔재가 그를 움직였다. 그들은 한강변에서 만났다. 비가 그친 하늘에 별이 빛났다. 알렉스는 지훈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지훈은 피했다. 말해봐, 왜 숨겼어? 알렉스는 깊은 숨을 쉬었다. 할리우드는 지옥이야. 스타가 되면 사랑은 상품이 돼. 공개된 연애는 스캔들이 되고 비밀 연애는 고독이야. 너를 만난 후 나는 자유로웠어. 스타가 아니라 그냥 알렉스였어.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지훈의 마음이 흔들렸다. 나도 숨겼어. 내 가족에게 너를 소개하지 못한 거 변명할 수 없어. 그 순간 그들은 서로를 안았다. 비밀의 무게가 오히려 그들을 더 가깝게 만들었다. 하지만 갈등은 쉽게 풀리지 않았다. 다음 날 언론이 폭풍처럼 몰려왔다. 알렉스리의 한국인 약혼자, 변호사 김지훈, 지훈의 사무실은 기자들로 가득 찼다. 그는 인터뷰를 거부했지만 삶이 뒤집혔다. 가족의 전화, 아들아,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지훈은 처음으로 모든 걸 털어놓았다. 엄마, 저는 동성애자예요. 그리고 그를 사랑해요. 어머니는 침묵하다. 내가 행복하다면 그게 다야 라고 말했다. 그 말에 지훈의 눈물이 터졌다. 알렉스도 할리우드에서 압박을 받았다. 매니저에 공개하면 커리어 끝. 하지만 그는 사랑이 내 커리어야 라고 선언했다.
시간이 흘러 그들의 관계는 시험대에 올랐다. 지훈은 알렉스의 세계를 알게 되며 스타의 고독을 이해했다. 알렉스는 지훈의 일상을 지키며 평범함의 소중함을 느꼈다. 십 주년 기념일이 지나고 그들은 제주도로 갔다. 바다 앞에서 지훈은 말했다. 비밀이 드러난 게 다행이야. 이제 우리는 자유로워. 알렉스는 반지를 끼워주며 영원히 함께할게. 그들의 키스는 십 년의 세월을 초월했다. 한 달 후 지훈의 삶은 여전히 소용돌이 속에 있었다. 사무실에서 그는 동성애 커뮤니티의 소송을 더 열심히 준비했다. 알렉스의 비밀이 드러난 후 지훈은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로 결심했다. 이제 숨기지 마. 그는 거울 앞에서 중얼거렸다. 알렉스는 서울에 머물며 다음 작품을 준비했다. 하지만 할리우드의 유혹은 여전했다. 이번 역할은 내 인생작이 될 거야. 매니저의 말에 알렉스는 흔들렸다. 지훈과의 사랑이 그의 커리어를 위협하는 게 두려웠다. 그들은 매일 밤 통화하며 서로를 다독였다. 기다릴게. 지훈의 목소리가 알렉스의 가슴을 채웠다. 겨울이 다가오자 지훈의 가족이 서울로 왔다. 어머니는 알렉스를 처음 만났다. 영화 봤어요. 당신 덕분에 아들이 웃어요. 어머니의 말에 알렉스는 눈물을 삼켰다. 가족의 수용은 그들의 사랑에 새로운 빛을 더했다. 하지만 외부의 시선은 가혹했다. 온라인에서 가짜 사랑이라는 악플이 쏟아졌다. 지훈은 밤에 울며 알렉스에게 털어놓았다. 에, 우리는 이렇게 힘들어야 해. 알렉스는 사랑은 싸움이야. 하지만 우리는 이길 거야 라고 위로했다. 그들의 대화는 깊어졌다. 과거의 상처, 미래의 꿈을 공유하며 관계가 더 단단해졌다. 알렉스의 생일이 다가왔다. 지훈은 깜짝 파티를 준비했다. 친구들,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알렉스는 감격했다. 이게 내 진짜 생일 파티야. 할리우드의 화려함과 달리 이 평범한 순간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파티 후 알렉스는 할리우드로 떠날 소식을 알렸다. 세 달만 약속할게. 지훈은 미소 지었지만 불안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공항에서 헤어질 때 그들의 포옹은 길었다. 돌아와 지훈의 속삭임이 알렉스의 귓가를 맴돌았다. 할리우드에서 알렉스는 고독을 느꼈다. 세트장에서 웃지만 마음은 서울에 있었다. 그는 지훈에게 매일 영상을 보냈다.
오늘 촬영 끝났어. 내 생각만 해. 지훈은 그 영상을 보며 웃었다. 하지만 사무실에서 새로운 클라이언트가 왔다. 동성애 차별 소송. 지훈은 그 사건에 몰두하며 자신의 경험을 쏟아부었다. 이 싸움은 우리 모두의 싸움이에요. 그는 법정에서 외쳤다. 승소 후 지훈은 알렉스에게 전화했다. 오늘 이겼어. 내 덕분이야. 그들의 사랑은 각자의 성장으로 이어졌다. 봄이 오자 알렉스가 돌아왔다. 서울의 벚꽃 아래 그들은 다시 만났다. 변했어. 더 강해졌어. 알렉스가 말했다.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너도. 이제 우리는 서로의 일부야. 그들은 함께 산책하며 미래를 그렸다. 결혼, 아이 입양, 평범한 삶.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도전적이었다. 알렉스의 팬들이 서울로 몰려들었고 프라이버시가 위협받았다. 지훈은 공개하자, 숨기지 말자 라고 제안했다. 알렉스는 망설였지만 결국 동의했다. 그들의 인터뷰는 화제가 되었다. 사랑은 국경도 성별도 초월해요. 지훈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었다. 여름, 그들은 제주도로 휴가를 갔다. 바다를 보며 지훈은 과거를 털어냈다. 비밀이 드러난 그날 나는 죽을 것 같았어. 하지만 이제 감사해. 알렉스는 나도 그 덕분에 진짜 나를 찾았어. 그들의 대화는 깊고 감정적이었다. 밤하늘 아래 별을 보며 그들은 키스했다. 사랑의 여정은 고통을 통해 아름다워졌다. 가을 바람이 서울을 스치던 그해 지훈과 알렉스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지훈은 사무실을 확장해 엘지비티 권익단체를 설립했다. 이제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해. 그는 알렉스에게 말했다. 알렉스는 할리우드에서 한국을 배경으로 한 영화를 제안받았다. 너와 함께할 수 있어. 알렉스의 물음에 지훈은 웃었다. 물론, 내 도시를 보여줄게. 그들은 함께 시나리오를 다듬었다. 영화는 그들의 사랑을 은유적으로 그린 이야기였다. 촬영 중 알렉스는 지훈의 조언을 구했다. 이 장면, 내 감정을 넣어봐. 지훈의 말에 알렉스는 눈물을 글썽였다. 너 없인 못해. 촬영 현장은 도전의 연속이었다. 스태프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 언론의 추적. 알렉스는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지훈의 지지가 버팀목이 되었다. 너는 스타지만 내 알렉스야. 지훈의 포옹이 모든 걸 녹였다. 영화가 완성되자 그들은 프리미어에 함께 섰다. 레드카펫 위 손을 잡은 그들의 모습은 세상을 놀라게 했다. 이 커플, 진짜로다. 관객들의 박수가 터졌다. 영화는 히트쳤고 그들의 사랑은 상징이 되었다.
하지만 성공 뒤에는 시련이 따랐다. 알렉스의 전 매니저가 스캔들을 터뜨렸다. 알렉스리의 비밀 연애, 돈으로 산 거 아냐? 악의적인 기사에 지훈은 분노했다. 그는 변호사로서 소송을 제기했다. 법정에서 사랑은 돈이 아니에요. 증거는 우리의 십 년입니다. 지훈의 변론이 승리를 가져왔다. 알렉스는 고마워. 내가 네 영웅이야 라고 속삭였다. 이 사건은 그들을 더 가까이 묶었다. 그들은 상처를 공유하며 치유의 길을 걸었다. 겨울 크리스마스, 지훈의 어머니가 파티를 열었다. 가족과 친구들이 모인 자리에서 알렉스는 피아노를 치며 노래를 불렀다. 이 노래는 지훈을 위해 그의 목소리가 방을 가득 채웠다. 지훈은 눈물을 흘리며 안았다. 사랑의 그 밤, 그들은 미래를 꿈꿨다. 결혼하자. 공식적으로 알렉스의 제안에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한국의 법이 동성결혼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그들은 미국에서 치를 계획을 세웠다. 새해가 밝아오자 그들은 라로 날아갔다. 할리우드의 불빛 속에서 알렉스의 친구들이 모였다. 결혼식은 소박했지만 감동적이었다. 오늘부터 우리는 가족이야. 목사의 말에 그들은 반지를 교환했다. 지훈은 십 년의 기다림 끝에 이 순간이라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허니문은 하와이에서 보냈다. 해변에서 산책하며 그들은 삶의 철학을 나눴다. 사랑은 성장이에요. 우리처럼. 알렉스의 말에 지훈은 웃었다. 돌아온 서울에서 그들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지훈의 단체는 성장했고 알렉스는 한국 영화를 제작했다. 하지만 알렉스의 건강 문제가 드러났다. 과로로 인한 피로증. 지훈은 쉬어. 내가 곁에 있을게 라고 말했다. 병원에서 기다리는 시간, 지훈은 과거를 회상했다. 만남의 순간, 비밀의 고통, 드러남의 충격, 모든 게 이 사랑을 위한 여정이었다. 알렉스는 회복하며 내 덕분에 살아 라고 고마워했다. 봄, 그들의 결혼 소식이 세상에 퍼졌다. 축하의 물결 속에 악플도 있었지만 그들은 무시했다. 우리의 사랑은 우리 거야, 지훈이 말했다. 그들은 자선 행사를 열어 엘지비티 청소년들을 도왔다. 너희도 사랑할 권리가 있어. 알렉스의 연설이 눈물을 자아냈다.
여름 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해 지훈과 알렉스의 삶은 안정되었다. 하지만 새로운 도전이 왔다. 알렉스가 아이를 입양하자고 제안했다. 우리 가족을 만들자. 그의 눈빛에 지훈은 망설였다. 한국에서 쉽지 않을 텐데. 하지만 사랑의 힘으로 그들은 움직였다. 입양 절차는 길고 고됐다. 사회의 편견, 법적 장벽. 지훈은 변호사로서 싸웠다. 아이에게 사랑하는 가정을, 법정에서의 그의 말은 심장을 울렸다. 입양이 승인되자 그들은 일곱 살 소년 민준이를 맞이했다. 민준이는 고아원에서 자란 아이로 조용하지만 눈빛이 깊었다. 아빠. 두 분, 민준의 물음에 알렉스는 웃었다. 그래, 우리 셋이 가족이야. 집에 돌아온 첫날 지훈은 민준이에게 책을 읽어주었다. 이야기는 용기 있는 소년에 관한 거야. 민준의 미소가 그들의 피로를 녹였다. 알렉스는 영화 촬영을 줄이고 가족 시간을 우선했다. 스타 생활은 이제 끝, 그는 선언했다. 민준이의 적응은 쉽지 않았다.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했다. 엄마 아빠가 왜 둘이야? 아이들의 말에 민준은 울었다. 지훈과 알렉스는 함께 학교를 찾았다. 우리 가족은 특별해. 사랑으로 연결됐어. 알렉스의 설명이 선생님을 설득했다. 그들은 피티에이 모임에서 LGBT 가족의 현실을 공유했다. 편견을 깨자 지훈의 목소리가 변화를 가져왔다. 민준이는 점점 밝아졌다. 아빠들, 사랑해. 그 말 한마디가 그들의 보물이었다. 가을, 알렉스의 새 영화가 개봉했다. 가족을 주제로 한 작품으로 민준이가 단역으로 출연했다. 아빠처럼 연기할게. 민준의 대사가 관객을 울렸다. 영화는 아카데미 후보에 올랐고 알렉스는 연설에서 이 상은 내 가족에게 바칩니다. 지훈과 민준이라고 말했다. 지훈은 객석에서 눈물을 흘렸다. 자랑스러워. 겨울, 그들은 서울의 눈 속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냈다. 민준이가 산타를 기다리는 모습이 사랑스러웠다. 선물은 가족이야. 알렉스가 속삭였다. 하지만 알렉스의 과거가 다시 고개를 들었다. 옛 연인이 연락했다. 너의 비밀 아직도 숨기고 싶어. 위협에 알렉스는 흔들렸다. 지훈에게 털어놓자 함께 이겨내자. 지훈의 지지가 힘을 주었다. 그들은 그 연인을 무시하고 앞으로 나아갔다.
새해, 민준이의 생일 파티에서 그들은 약속했다. 영원히 함께. 가족의 유대는 더 강해졌다. 지훈은 단체를 통해 더 많은 아이들을 도왔다. 알렉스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다. LGBT 가족의 이야기, 그들의 삶은 사랑의 증거가 되었다. 봄벚꽃 아래 민준이가 아빠들 행복해? 라고 물었다. 지훈과 알렉스는 서로를 보며 웃었다. 항상. 여름 바캉스, 그들은 제주도로 가족 여행을 떠났다. 민준이가 바다에서 뛰노는 모습을 보며 지훈은 십 년 전의 자신을 떠올렸다. 그때는 꿈도 못 꿨는데 알렉스가 손을 잡았다. 이게 우리의 기적이야. 하지만 여행 중 알렉스의 건강이 다시 악화되었다. 피로가 쌓인 탓에 병원 신세를 졌다. 지훈은 민준이를 달래며 기다렸다. 아빠 곧 나아질 거야. 의사의 말에 안도했지만 지훈의 마음은 무거웠다. 너 없이 어떻게 살아? 병상에서 알렉스에게 속삭였다. 회복 후 알렉스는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비했다. 영화는 취미로 할게. 가족이 먼저야. 그는 할리우드 계약을 줄였다. 지훈은 내가 행복한 게 제일이야 라고 말했다. 그들은 상담을 받으며 관계를 다졌다. 십 년의 사랑, 이제 이십 년으로 상담사의 말에 그들은 웃었다. 민준이는 학교에서 친구를 사귀었고 우리 가족 최고 라고 자랑했다. 가을, 지훈의 단체가 국제 컨퍼런스에 초대되었다. 알렉스와 민준이가 동행했다. 세상에 우리 이야기를 전하자 지훈의 연설은 박수를 받았다. 사랑은 모두의 권리입니다. 알렉스의 다큐멘터리가 상을 받았고 가족은 스타가 되었다. 하지만 유명세는 부담이었다. 스토커의 위협에 지훈은 경호를 고용했다. 안전이 최우선이야, 알렉스가 말했다. 겨울, 크리스마스 이브에 민준이가 병이 났다. 감기로 고생하는 아이를 보며 그들은 밤을 새웠다. 함께 이겨내자. 지훈의 말에 알렉스는 고개를 끄덕였다. 민준이가 나아지자 그들은 감사 기도를 올렸다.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알았어. 새해, 그들은 새 집으로 이사했다. 넓은 정원이 있는 서울 외곽. 민준이가 나무를 심으며 영원히 여기 살자 라고 말했다. 지훈과 알렉스는 서로를 보며 미소 지었다. 삶의 여정은 계속되었지만 이제는 평화로웠다. 봄, 십오 주년이 다가왔다. 그들은 특별한 여행을 계획했다. 처음 만난 카페부터 다시 시작하자. 알렉스의 말에 지훈은 동의했다.
여름 더위 속 십오 주년 기념으로 그들은 세계 여행을 떠났다. 파리, 로마, 도쿄. 민준이가 각 도시에서 추억을 쌓았다. 아빠들, 이게 꿈 같아. 지훈은 현실이야. 우리의 사랑 덕분에 라고 답했다. 여행 중 알렉스는 옛 친구를 만났다. 할리우드 시절의 동료가 너 변했어. 더 빛나 라고 말했다. 알렉스는 사랑이 그랬어 라고 웃었다. 돌아온 후 지훈은 정치운동에 나섰다. 동성결혼 합법화 캠페인. 변화의 시간입니다. 그의 청원이 국회에 제출되었다. 알렉스는 스타파워로 지지했다. 연예인들의 지지가 모였다. 민준이는 아빠들 멋져 라고 응원했다. 가을, 캠페인이 성공 직전이었다. 하지만 반대 세력의 공격이 시작되었다. 가족 파괴자, 시위대가 모였다. 지훈은 두려웠지만 포기 못해 라고 말했다. 알렉스가 곁을 지켰다. 밤에 포옹하며 함께라면 무섭지 않아. 겨울, 법안이 통과되었다. 역사적인 순간 지훈의 눈물이 흘렀다. 알렉스는 내 덕분이야 라고 속삭였다. 그들은 한국에서 재결혼식을 올렸다. 친구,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영원히. 새해, 민준이가 중학생이 되었다. 공부에 힘쓰는 아이를 보며 그들은 자랑스러웠다. 너의 세상을 넓혀. 지훈의 조언에 민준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봄, 그들의 삶은 꽃피었다. 사랑의 열매로 세상을 바꾸는 힘. 여름, 민준이가 첫 연애를 했다. 아빠들, 어떻게 시작해? 민준의 물음에 지훈과 알렉스는 웃었다. 솔직하게. 사랑은 솔직함이야. 그들은 아이의 로맨스를 지켜보았다. 우리처럼 될까? 알렉스가 물었다. 지훈은 더 나아지겠지. 가을, 알렉스의 자서전이 출간되었다. 비밀의 사랑, 드러난 진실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지훈의 인터뷰가 실렸다. 그의 비밀이 내 삶을 바꿨어. 겨울, 가족은 눈사람을 만들었다. 행복이 뭐냐면 민준이가 말했다. 이거야. 새해 이십 주년이 다가왔다. 아직도 사랑해. 지훈의 물음에 알렉스는 영원히. 봄, 이십 주년 기념일 아침. 지훈은 창가에 서서 반지를 내려다보았다. 알렉스가 안아왔다. 비밀이 드러난 그날부터 우리는 자유로웠어. 민준이가 들어오며 아빠들 사랑해 라고 외쳤다. 그들의 가족은 완전했다. 사랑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영원히.
십 년의 비밀은 영원한 사랑의 시작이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용기와 치유의 증언, 모든 이에게 사랑은 가치 있는 싸움임을 속삭였다.